자, 녹화 시작하고 녹화날짜 2021년 5월 13일 오후 2시 18분. 자, 오늘의 게임 락오브에이지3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드래곤을 만나줬고, 그 다음에 20개 해서 저기 아래를 뚫어야 되는 거죠? 조금만 좀 둘러볼게요. 뭐가 더 필요한지. 15개, 15개 열자. 오픈. 좋아요. 뜨거운 감자. 뜨거운 감자 내가 아는 건 그건데. 김씨 아저씨 노래인데. 18개? 아직 아깝네요. 그러면 일단은 레이싱을 하겠습니다. 레이싱은 처음부터 레이싱을 해서 까보도록 하죠. 사이클롭스가 맨 첫 번째잖아요. 오케이. 자, 사이클롭스 장애물 경주. 아, 저것도 저공이 제일 좋은데. 소공으로 갈까? 소가 컨트롤 좀 잘라나? 양, 스피드, 속도. 제일 쓰레기인데? 속도. 아, 모래바위는 뭐야? 속도가 잘 안 나는데? 다 쓰레기인데? 모래바위 한번 써볼까? 모래바위 한번 써보겠습니다. 신기한데? 자, 3, 2, 1, 고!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야. 맵을 지금 또 살짝 초기화 돼가지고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뜬뜬뜬뜬뜬 두루두루둔 두루두루둔. 좋아요. 좋아. 흘렸어. 좋아. 뚜루두루둔 뚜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둔. 아! 1등이었는데. 아, 바뀌었네. 원래 한 개였는데. 아, 세 개였는데 두 개로 바뀌었네요. 좋고. 좋아요. 아, 반개를 준다고? <clears throat> 1, 2, 3등을 나누는구나. 3, 2, 1, 고! 초반 부스터 쓰는데 이 새끼들 이거. 헛. 너네 쓰면 나도 써야지. 헛. 근데 어디가? 왜 자꾸 이거랑 A랑 S랑 같이 누르지?
뭐야? 흘려주고. 그렇지, 흘려주고. 좋고 좋고. 그렇지, 흘려주고 흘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흘려주고. 그렇지. 가자! 우승! 우승! 뚜루뚜룬 우승! 좋아요. 별 2개. 2개 주는 건가? 별 2개 받았네요. 좋아요. 18개짜리 까고 1개짜리 열겠습니다. 레이싱 괜찮다. 레이싱 좋은데? 18개짜리 열자. 자, 오픈! 트레뷰셋? 그게 뭐야? 다음은 이걸 정복하겠습니다. 시리우스인가? 아, 율리우스인가? 아, 이렇게 제 이름을 다 까먹었지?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똑같은 걸로 갈까요? 스피드 비슷한 걸로 가자. 후열바위로 갈까? 너 이름이 뭐냐? 아, 카이사르구나. 내가 이거를 역사를 잘 안 보기 때문에. 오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그래픽 낮춰야 되는데 안 낮췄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마 또 중간에 끊겨가지고 끝날 수도. 나와, 나와, 나와. 후. 그렇지, 흘려주고. 흘려주고. 흘려. 뭐 틀렸고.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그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꼼수! 아! 깍! 꼼수 쓰다가 제대로 한톡 했는데. 아, 절로 내려가 한 번에 저렇게 띵 하고 갈 수 있구나. 아, 뭐해? 아, 잠깐만. 다시 하자. 원래 쓰던 거 써야 돼. 얘는 왜 스피드가 빠르냐? 이거 한번 써볼까? 메두사 바위 한번 써보겠습니다. 3, 2, 1, 5. 아, 주먹바위가 작네? 은근히? 큰 줄 알았는데 작네요. 응. 안 돼! 그냥 무시하면 되는데 왜 자꾸 쟤랑 싸우려고 그러지 내가? 아니라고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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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흘리고. 흘리고. 그렇지. 속도 줄이고. 자, 삭, 삭. 그렇지. 피해주고. 뒤에 걸리게 점프! 아, 이거 그냥 멈출걸. 욕심 부렸다. 주먹바위. 그렇지. 안 되고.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 돼! 아, 이걸. 중간에. 아, 이걸. 아, 몇 등인데? 아. 하던 거 합시다, 그냥. 호랭이로 가자. 아직 긴 거가 안 나와가지고 뭘 하기가 어렵다. 실험적인 거긴 하니까. 어우, 좋아요. 이것 때문에 언리얼 엔진이 들어갔단 말이야, 설마? 이거 부시는 것 때문에? 아, 뭐해 자꾸 나. 왜 이기는 거 자꾸 내가 아랑마로 뛰냐? 쟤 뭐냐? 아, 저 우주 그 바위라서. 걸리고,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요. 날랑망 왕김 1등이다. 그렇지. 스무스하게. 아, 이길 수 있는걸, 그지? 9, 1, 출발. 아, 좋아요. 아까랑 똑같은데 그냥 색깔만 달라진 거구나. 난 원래부터 호랭이였지. 어? 아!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다 맞았네. 리얼.
나 뭐하냐? 아씨. 아, 나 쟤한테 기회 주는데 그러면? 아, 쟤는 왜 저기야? 왜? 아니 AI 좋아야. 아우 씨, 나한테 마지막 다 맞네 아주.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쟤 어디 갔냐? 벌써 저기까지 갔냐? 오우 쉣. 와, 이걸 들어갔네. 한 라운드 정도는 줄 수 있지 뭐. 한 라운드까지 하지 않나? 1등 가리려고? 그렇지, 가자. 3, 2, 1, 고! 아, 이번엔 정신 차리고 하겠습니다. 인코스 잘 돌았고. 오케이. 좋아요. 이번엔 안 걸리겠다는 마인드 입니다. 피해주고 느려. 자, 올라가고. 엉덩이가 들썩들썩 거리고 있거든요 지금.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점프. 아, 자꾸 그거 그냥 가면 되는데 왜 점프를 하지? 자, 나야지. 인코스로 내가 점수를, 그러니까 스피드를 따라 잡았기 때문에, 인코스로 선점을 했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여기서 살짝 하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와, 저기 안 걸려야 되는데. 이러면 아라마 끼죠. 아, 꼈어요. 한 번 정도 흘리는 건 되는데 두 번은 이러면 끝났는데? 아, 이러면 다 와서 이러냐 왜 자꾸 나? 말 안 하고 할까? <clears throat> 집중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끝내자. 좋아요. 이렇게만 가자. 이 페이스 유지합시다. 좋아요, 좋아요. 역시 집중을 해야 돼. 집중의 사나이. 3, 2, 1, GO! 쟤네 그 초원 부스터 봤냐? 원 할 때 누르면 앞에 빨라진 뭐 그런 거 있어? 이렇게 빨라지냐 쟤네? 어, 됐다. 가짜 왜 너프 받았냐 얘? 가짜 쓰면 안 되겠다. 와, 에바. 에이. 그걸 다 나한테 달라와. 어? 아, 왜 또 여기서. 진짜 아깝다. 또 여기서 점수를 내주네. 너 싸워. 왜 사자 뒤졌냐 저거? 쟤 왜 선체로 죽었니 쟤는? 오케이.
승리! 아, 이거 아까 전판 이겼어야 됐었는데. 이런 한 개밖에 안 줘? 양아치네. 트리플 얘기가 두 개 주는 거야? 야, 양아치네. 오픈! 자, 스위스 전쟁입니다. 스위스 전쟁? 이건 뭐야? 한사태? 아, 그 맨 처음 그거? 오, 맞아. 서기 1426년. 발헤름 텔. 아, 빌헤름이구나. 둥둥둥둥. 병사수야? 기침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설마 예상했는데 이렇게 굴러온다고? 야, 스노우볼 개오진다. 우와, snowball. <laughs> Wow. Wow. 이게 바로 스노우볼? <laughs> 으잉? 울? 빌헬름 텔 2세? 빌헬름 텔? 오케이. 이거 아들이야? 아, 아들과 싸우는 거구만. 사과 머리에서 안 내릴래? 저걸 쪼개버려 저거를. 어? 본인 그 장식품이네 저거. 저렇게 뛰어도 머리에서 안 떨어진단 말이야? 야, 쩔어. 주먹바위가 짱이야. 아, 이게 이제 그거 된 거구나. 강화된 거구나. 아, 이게 이제 강화된 거고. 아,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그러면 그냥 이거 빼도 돼? 아, 업그레이드도 같이 된다고? 아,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한번 써보죠 그러면. 일단은 아, 이러면 하나하나밖에 못 써? 아, 이런 시스템이 생겼네. 요르레이유 요르레이유. 아, 뭔가 바뀌었어 저거. 바리스타 막 바뀌었어. 오. 오. 요르레이유.
뭐 가자. 오, 이쪽 오면 딱 막을 수 있겠다. 오, 스노우볼이다. 오, 스노우맨이다 진짜로. 이야, 이게 뭐더래유? 뿜. 아우, 그렇지. 소구. 그렇지. 우리 코끼리 군단. 그렇지. 그렇지. Eliminated. 좋아요. 우리 코끼리 군단 절대로 못 막지. 뿜. 좋아 좋아 좋아. 미끄럼 그거야 저거? 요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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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레이. 오, 개꿀인데? 돈 딱 제대로 받았죠? 요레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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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지고. 또 와? 저건 또 뭐야? 저 무슨 구야 저거? 아, 이거 그 나 타른가 그거 받아가지고 기름 해가지고 지금 미끄러진 거구나. 쟤 뭐야? 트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밀려나는데? 아, 그 공이야? 아, 물공이구나. 저 뭐냐? 타르 저거 뭐냐? 우와! 타르 개쩌네? 기름을 줬다 넣어놨어. 왕빵. 막자 막자 막자. 어딨노 어딨노? 요르레이르 요르레이르. 이거 갈 수 있어? 못 가잖아. 왜 자꾸 못 가는 거 가려고 그러네? 새끼 이거. 넘어오면 또 막아놔야지. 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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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레. 쟤 뭐하냐? 레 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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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레이 요레이 요레이. 5개 다 됐어 벌써? 오. 이걸로 이득을 좀 봐야겠다 여기서. 요레이. 아, 여기도 있었네. 내가 이거 못 봤네. 요레이 리레요. 보구춤. 요레이 리레요. 요레이 리레요. 요레이 리레요. 일루미네이트. 아, 너무 약한데 저거? 나 눈사람 안 써야겠다. 스노우볼 안 써야겠다. 겁나 그건데? 와, 이거를 갈 때마다 뿌려버리는구나. 아, 그래 저걸 부셔야 되는구나. 그냥 이거 떼면 되잖아. 오, 야, 야. 트롤 미친놈이 저거 얼려버리네. 아, 이거 공략법 알았다. 뭐해, 뭐해. 트롤, 야, 트롤. 쩐다. 트롤, 빵. 트롤 컷. 들어가. 트롤 들어가. 트롤레이리요. 어, 컨트롤 개 빡세다. 빵. 요레 요레 요레. 빵. 왕, 뿜. 좋아요. 요레 요레 요레. 어, 뭐야?